경제 뉴스를 볼 때마다 모르는 단어 때문에 답답하셨죠? 오늘은 그 답답함을 1분 만에 싹 풀어드릴게요. 먼저 기준금리 인하는 은행 이자율이 싸지는 거예요. 한국은행이 금리를 내리면 대출 이자도 싸지고 예금 이자도 줄어들죠. 이렇게 되면 기업과 개인이 돈을 빌리기 쉬워져 투자가 늘고 소비도 늘어나 경기 활성화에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기준금리 인상은 은행 이자율이 비싸지는 거예요. 대출 이자가 올라가고 예금 이자는 늘어나죠. 시중에 풀린 돈을 걷어들여 과열된 경기를 진정시키고 물가 상승을 잡으려는 목적이 있습니다. 금리 동결은 기준금리를 그대로 유지하는 걸 의미해요. 즉, 한국은행이 현재 금리를 바꾸지 않고 지켜보겠다는 뜻이죠. 보통 경제 상황에 대한 추가적인 데이터나 변화를 더 살펴본 후 신중하게 다음 결정을 내리기 위해 사용됩니다. 시장에 큰 변화를 주지 않고 관망하는 스탠스라고 볼 수 있어요. FOMC 회의란 미국 중앙은행이 금리를 결정하는 회의예요. 정식 명칭은 연방공개시장위원회입니다. 미국의 금리 결정은 전 세계 경제와 금융시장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모든 나라가 주목하죠. 디폴트는 나라가 빚을 못 갚겠다고 선언하는 거예요. 정부나 국가가 빌린 돈을 정해진 날짜에 갚지 못하게 된 상태를 의미하죠. 국가 디폴트는 해당 국가뿐 아니라 전 세계 금융시장에 큰 혼란과 위기를 초래할 수 있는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제 경제 용어가 조금 더 명확해지셨나요? 경제 상식은 여러분의 돈을 지키는 힘이 된답니다.